자, 먼저 차트 그릴 때는요, 차트의 범례, 그 다음에 어떤 제목이, 상품명 같은 게 지금은 창업주가 들어갔나 봐요. 그쵸? 뭐가 들어있는지 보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제목을 보고 어떤 게 항목이 빠졌는지 보는 겁니다. 자, 먼저 인테리어 경비 들어갔어요. 그쵸? 범례. 창업비용 들어갔네요. 그쵸? 그 다음에 창업주가 들어갔어요. 그 다음에는 제목을 보니까 핫도그 및 떡갈비의 창업이래요. 그러면은 항목에서 핫도그와 떡갈비가 아닌 떡볶이는 빠져야 된다는 얘기예요. 그쵸? 자, 그 항목을 보시고 옆에 항목을 보고 드래그 하시는 겁니다. 먼저 창업주부터 어디까지? 이소영까지. 그쵸? 그 다음 컨트롤 눌러서 조영준, 김유진까지 이렇게 드래그 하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인테리어 경비도 마찬가지예요. 컨트롤 누르고 위에서부터 이소영까지 드래그, 그 다음에 조영준부터 김유진까지 드래그. 자, 그 다음에 창업 비용도 같은 줄 마찬가지로 드래그 하시는 거예요. 요렇게. 컨트롤 누르고 드래그, 드래그 하시면 됩니다. 인테리어 비용도 해야죠. 네, 똑같이 이렇게 하시고 다 했을까요? 그럼 이제 삽입에 가셔서 여기 세로 막대형. 음. 세로 막대형 눌러서 첫 번째 거, 이차원 세로 막대형 첫 번째 거 누르는 겁니다. 자, 클릭. 자, 차트를 콕 찍어야 됩니다. 그러면 차트 디자인이 나와요. 상단에. 맞아요. 차트 디자인 누르시고 누르셨어요. 자, 여기서 음, 차트 이동 누르면 이렇게 나옵니다. 새 시트에다 이동할 거예요. 새 시트 콕 찍고 콕 찍으셨어요? 차트 이름은 제사 작업 되셨어요? 자, 그리고 확인 누르면 사 작업이 이렇게 앞으로 가 있어요. 맞죠? 자, 얘를 드래그해서 뒤로 가져오는 거예요. 제사 작업. 되셨을까요? 자, 그 다음에 사 번 할 차례예요. 맞아요. 순서대로 하시면 돼요. 레이아웃이 삼 번이래요. 자, 빠른 레이아웃 있죠? 여기 눌러서 레이아웃 삼 번을 누르는 거예요. 자, 레이아웃 삼 번 눌렀어요? 그리고 선생님 여기 보시면 회색으로 스타일 일 번이 선택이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안 눌러도 돼. 어, 이거 누르면 괜히 얇아지니까 누르지 마세요, 그냥. 네. 자, 되셨죠? 그럼 스타일 일 번도 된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영역 서식은 여기 밖에. 네, 차트 영역이 밖에요. 자, 오 번. 차트 영역을 콕 찍고 홈에 가서 굴림에 십일 포인트로 바꾸는 거예요. 굴림에 십일 포인트.
자, 그 다음에 글씨도 흐린 것 같으면 글씨도 검정으로 바꿀게요. 음, 글씨도 검정. 되셨을까요? 되어 있으면 뭐, 근데 되어 있어도 조금 흐리시면 바꾸세요. 아, 뭐 크게 상관은 없는 것 같긴 해요. 왜냐면 이전에 안 바꿨을 때도 오백 점 나오긴 했어요. 자, 됐을까요? 그 다음에 파랑 박엽지래요. 자, 여기 밖에 있죠? 거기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가지고 채우기에서 여기서 질감, 그 다음에 파랑 박엽지. 마우스 올렸을 때 파랑 박엽지라고 이름이 나옵니다. 됐어요? 자, 그 다음에 콕 찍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그림 영역은 어디예요? 그래프의 선과 선 사이라고 했죠? 거기를 콕 찍어요, 요렇게. 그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채우기에 가서 하향. 이렇게 채우시면 됩니다. 되셨을까요? 자, 그 다음에 차트 제목을 콕 찍고 육 번 할 차례예요. 굴림에 이십 포인트래요. 그렇죠? 이십 포인트의 굵게. 되셨어요? 그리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채우기에 가서 하향, 그다음 윤곽선에 가서 검정. 자, 그 다음에 목자 뒤에다가 마우스 올려놓고 I자 할 때 클릭하신 다음에 지우고 쓰는 겁니다. 뭐라고 써요? 핫도그, 니 떡갈비, 창업비용, 현황 이렇게. 핫도그 및 떡갈비의 창업비용 현황 썼어요. 자, 그럼 이제 칠 번 할 차례예요. 자, 가볼게요. 범례 있죠? 범례를 콕 찍고 창업 비용을 한번 더 찍으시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차, 계열 차트 종류 변경. 계열 차트 종류 변경. 자, 범례를 콕 찍고 창업 비용 한번 더 찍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계열 차트 종류 변경을 해야 여기 바로 혼합으로 들어가져요. 음. 자, 범례를 찍고 창업 비용을 바꾸라 그랬잖아요. 창업 비용 콕 찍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계열 차트 종류 변경을 누르세요. 그래야 바로 혼합으로 들어와요. 안 그러면 선생님이 혼합을 눌러서 들어와야 되니까. 자, 창업 비용 옆에 묶은 세로 막대형이죠? 그거 눌러서 네 번째, 꺾은 선형의 네 번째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.
되셨어요? 그리고 옆에 보조축으로 지정해 주세요. 보조축까지 체크. <clears throat> 되셨을까요? 그리고 확인하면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표식. 응, 가운데 점 있죠? 표식을 꼭 찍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데이터 계열 서식. 그 다음에 페인트통 눌러서 표식. 그 다음 표식 옵션 눌러서 기본 제공에 체크. 기본 제공에 체크하셨어요? 음. 자, 그 다음에 형식. 여기 눌러서 네모. 그 다음에 크기는 몇이에요? 십? 음, 크기 십. 자, 그 다음에는 눈금선 이 안에, 그죠? 두 번째 선 클릭하는 거. 첫 번째 선택하면 밖에 테두리가 선택될 수 있으니까, 아, 레이블 값 또 빼먹었네요. 레이블 값 먼저 할게요. 어, 여기 다섯 번째 표식이에요. 여기 레이블 값 붙여야 돼요. 어, 표식의 다섯 번째를 한번 누르고 한 번 더 누르면 걔만 선택이 돼요. 그 다음에 옆에 더하기 모양 눌러서 차트 요소 추가 눌러서 데이터 레이블, 그 다음에 옆에 화살표 눌러서 위쪽에 표시하셔야 돼. 자, 위쪽. 되셨을까요? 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눈금선 할게요. 눈금선 두 번째 선택해야 돼. 첫 번째 선택하면은 밖에 테두리가 선택이 돼요. 자, 두 번째. 이거 하셨어요? 응. 응, 응. 자, 두 번째 선을 콕 찍으면 서, 점에, 선마다 점이 찍힙니다. 이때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윤곽선에서 검정. 한 번 더 윤곽선 눌러서 대시에서 파선 네 번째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되셨을까요? 그 다음에 이제 축은 눈금선, 아, 어, 출력 형태를 참조하래요. 그쵸? 자, 왼쪽에 영, 천 원부터인데 여기 오천 원부터 시작했네요. 그쵸? 그쵸? 그럼 여기를 콕 찍고 오른쪽에 보시면 축서식이 나오죠. 우리 아까 눌러놔서. 그래서 그래프 모양 누른 다음에 축 옵션 눌러서 최소값이 오천이 되는 거예요. 오천. 그 다음 최대값이 이만 오천 맞네요. 그죠?
그리고 얼마씩 돼요? 오천씩 드네. 기본 단위 오천 맞네요. 자, 그리고 빈 곳에 콕 찍으면, 아이고, 제가 뭐 잘못 썼나 봐요. 아, 왜 저는 최대값이 이만 천으로 바뀌었죠? 이만 오천입니다. 네, 이만 오천에 기본이 오천입니다. 기본이 만인가요? 오천이죠? 자, 오천 이렇게 하고 입력하고 밖에 콕 찍으시면 이렇게 바뀌어요. 네? 보조값 안 해도 돼요. 네. 그대로 두시면 돼요. 걔는 옆에 자동이랑 써있죠? 음. 자, 그 다음에 선생님 여기 까맣게 선이 없어요. 그쵸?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윤곽선에서 검정. 그럼 이렇게 그려져요. 그죠? 그 다음 밑에도 한 사람 콕 찍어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윤곽선 검정. 자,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숫자는 맞나요? 빼기 맞고 천씩 증가하고 칠천 맞네요. 여기도 오른쪽은 만질 거 없고 콕 찍으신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윤곽선 검정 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되셨을까요? 자, 그럼 이제 여기 범례 바꿀 거예요. 범례. 범례를 콕 찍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데이터 선택을 누르시는 거예요. 자, 데이터 선택. 그 다음에 어, 어, 두 줄로 써신 게 뭐였죠? 인테리어였나요? 인테리어 경비를 콕 찍고 편집을 누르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 이 계열 이름에다가 인테리어 경비를 그대로 띄어쓰기 보시고 쓰는 거예요. 그리고 경비 하고 확인 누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또 한번 확인. 자, 삽입에 가서 삽입에 갔나요? 응, 이렇게 삽입 누르는데 안 나오면은 차트 한 번 더 누르시면 나와요. 도형에 가서 설명선에서 둥근 설명선 세 번째 거, 말풍선 세 번째 거. 맞나요? 자, 콕 찍고 자, 그 다음에 오른쪽에다가 숫자 오-, 옆에 오른쪽에다 드래그해서 이렇게 크게 그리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 노란 점을 끌어다가 숫자 쪽으로 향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도형 채우기는 흰색, 하얀, 그 다음에 가서 홈에 가서 굴림의 십일 포인트, 굴림의 십일 포인트 글자색 검정 바꿔야 됩니다. 검정, 가운데 맞춤, 중간 맞춤 하고 글씨 쓰면 돼요. 최대 창업 비용 이렇게. 그리고 빈 공간을 콕 찍어 주시면 됩니다. 끝. 뭐 빠진 거 없을까요?